어떤 일로 오셨을까요?
아, 오티피 재발급 때문에.
예, 오티피 재발급이요? 번호표 보고 기다리시면 됩니다.
아, 네. 시원해. 이제 좀 살겠다. 와, 점심시간 끝나는 거 맞춰 왔는데도 사람 엄청 많네. 반차 안 쓰고 왔으면 큰일 날 뻔.
이백십 번 고객님, 이백십 번 고객님.
아, 진짜 한 세월이다 한 세월이야.
안녕하세요.
겁나 오래 걸렸네. 이제 또 무슨 일 봐야 됐더라? 아, 맞다.
주민센터, 그리고 안과, 약국.
벌써 세 시야? 볼일 후다닥 보고 좀 쉬나 했더니 내가 반차를 쓴 건지 일하러 나온 건지 더운데 왔다 갔다 했더니 어지럽다 어지러워. 빨리 집 가서 밥 먹어야지. 헐, 아까 차 밑에 그늘 그래도 좀 있었는데 큰일이다. 많이 뜨거울라나? 아, 뜨거워 뜨거워. 아, 안 되겠다. 어? 새똥이 또 언제 떨어진 거야? 아, 더워 죽겠는데. 으, 정말 배고프니까 더 빡치네. 왜 하필 여기다 싸니 새야. 집을 만들어볼라. 미친, 더우니까 아무 말이나 막 나와. 아, 시원하고 자극적인 거 땡겨. 옆에 시장 있던데 뭐 있나 보고 먹고 갈까? 시장 진짜 오랜만이다. 어, 먹을 거 진짜 많아. 완전 좋아. <laughs> 근데 뭘 먹지?
아, 시원하게 잘 먹었습니다. 더위가 싹 가시네.
오, 열무 비빔국수? 시원하니 진짜 맛있겠다. 짐 빠져서 뭐 돌아다니기도 힘든데 저걸로 먹을까? 사장님, 열무 비빔국수 하나 주세요. <laughs> 아, 수육 반접시도 같이요. 시원해. 이제 좀 살겠다.
맛있게 드세요.
와, 대박. 아, 감사합니다.
예.
아, 비빔국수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? 열무도 완전 내 스타일. 음, 고기 보소. 부드럽고 탱글탱글한 거 실화야? 아, 죽여준다 정말. 차만 안 가져왔으면 막걸리 한 병 하면 딱일 것 같은데. 참자. 나트륨 그만 먹자. 이러다 아주 그릇까지 씹어먹겠다. 여기 맛있네. 잘 먹었습니다. 진짜 배부르다. 저렴한 가격에 맛도 좋고 양도 많고 이런 시장 완전 좋다니까. 다음에 또 와야지. 어?
음, 역시 후식은 탄수화물이야. 바삭하고 달달하니 너무 맛있다. 아씨, 괜히 하나만 샀네. 더 살걸. 아쉬우니까 시원한 슬러시 한 잔? 와, 어렸을 때 문방구에서 엄청 많이 사 먹었는데 이걸 또 오늘 먹어보네? 에? 아, 너무 욕심냈다. 아, 차가워 골 아파. 아, 아, 차가운 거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안 됐는데 꼭 까먹고 쭉 빨아먹는다니까. 아, 골 아파. 아, 시원해. 역시 요런 불량식품 맛은 주기적으로 섭취해줘야 돼. 다음에 오면 콜라만 먹어야지. <laughs>